네, 안녕하십니까. 어, 오늘은 김병우 교육감님을 모시고 괴산고등학교의 아, 미래학교 어떻게 육성하실지에 대해서 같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김병우 교육감님께서 지난 칠 년간 그 도시와 농촌 환경에 맞는 학교의 특성화를 위해서 많이 노력하신 걸로 알고 있어요.
네.
그런데 지금 이제 농촌 지역의 그런 아, 학생, 학령 인구 감소로 해서 학생들도 줄고 교육력도 약화되는 거 아니냐, 이런 걱정이 많은데 어떻게 보십니까?
네네네네. 네. 인구 위기로까지 얘기할 정도의 인구 감소로 인해서 어, 농촌 지역의 학교가 아, 소멸 위기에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리고 또 우리 충북은 특히 소백산 자락의 그 동부축의 군들이 특히 그런 현상이 두드러진데요. 우리 충북이 뭐 전국적인 현상의 어떤 상징적인 어떤 그 현상을 보이는 어, 지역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특히 괴산 지역 같은 경우에는 아, 일군의 고등학교가 하나뿐인 충북의 유일한 곳이고 전국적으로도 이런 곳이 세 군데밖에 안 된다고 합니다.
네. 네, 네, 네.
그래서 괴산 국민들께서 이런 이제 고등학교가 하나밖에 없다는 생각에 공교육에 대한 위기감이 커지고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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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제 이거를, 이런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대안은 뭔지 머리를 맞대고 있는데 교육감님 어떤 생각 가지고 계십니까?
네. 이제 국민들께서는 당장에 에, 학교가 줄어들면 아, 또 그게 지역 황폐화, 지방 소멸로 이어지지 않겠나 하는 위기감을 느끼시는데요.
네.
저희가 교육 경쟁력 차원에서 보기에는 아, 작은 규모 학교를 뭐 두 개, 세 개 남기는 것보다는 정말 최적의 경쟁력을 가질 수 있는 최적 규모의 학교로 어, 남기는 것이 더 바람직할 수도 있습니다. 특히 괴산이 한 학년이 네 개 반 정도밖에 안 되는 어, 규모입니다. 근데 종래 에, 관내에 목도고등학교가 별도로 있을 때에도 어, 거기가 겨우 한 반이었단 말이에요.
네. 네.
그런데 최적 규모라고 하면 여섯 개 반 내지 여덟 개 반이 되는 것이 내신 성적에도 유리합니다.
음. 네.
그래서 괴산은 전체적으로 어, 초등학교 때부터 줄어들기 때문에 군내 학생을 다 모아서 한 학교에 모아도 어, 다섯 개 반밖에 안 되는 실정이었던 거예요. 일반계고로 네 개 반밖에 안 되기 때문에 한 학년이 그것을 여섯 개 반 내지 여덟 개 반으로 어, 학생들이 늘어야 경쟁력이 있고 그게 정말 지역교육을 살리는 최적의 고등학교가 될 수 있다.
네. 음. 네.
뭐 출생률을 높일 방안이라든지 또는 유학 오는 유입인구 학생들을 어, 늘리는 방안이라든지 같은 것을 고민해야 되고, 또 자체적으로도 괴산고 자체도 명품고로 만들어서 고등학교에라도 그쪽으로 올 수 있도록 이렇게 육성 방안을 만들어야 된다.
괴산고를 말씀하신 그런 경쟁력도 있고 공부도 잘하고 학부모들도 좋아하고 국민들도 자랑스러워하는 그런 이제 고등학교로 만들려면 노력을 많이 해야 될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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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교육청에서는 어떤 계획을 갖고 계십니까?
저희들은 아주 음, 장시간 음, 아주 고민을 하고 숙고를 해서 괴산교육 생태계의 상징과 같은 어, 고등학교 아닙니까? 그래서 그 학교를 잘 에, 정말 오고 싶은 학교로 만드는 것도 중요하고, 어, 군내 전체를 미래형 교육 생태계로 조성하고 육성하는 것이 큰 그림이다, 아, 이런 것인데요.
네. 음. 네.
어, 지금까지 이 산업화 시대에 이십 세기 교육 패러다임은 아, 도시화를 지향하는 방향이었지 않습니까?
네. 음, 네.
이 코로나를 계기로 이후 어, 인간의 삶의 방식을 또 준비하고 반영하는 그런 교육 패러다임의 대전환이 필요하다.
음.
그것은 바로 도시화를 에, 지향하고, 지향하고 반대로 어, 생태 친화로
네.
교육 환경을 가져가는, 그것을 이제 우리 충북교육이 유기농 괴산의 그 지역 특성을 잘 살려서 괴산교육 생태계를 미래형
음. 네. 음. 네. 음.
교육 특구 비슷하게 한번 만들어보자 하는 것이 저희 큰 그림이고요.
음. 네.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이 소백산 자락의 동부축에 음, 학생들이 줄어가는, 인구가 줄어가는 이것을 이제 에, 새로운 형태의 교육 실험을 하면서 인구 유입을 통해서 지역을 살리고 어, 어떤 어, 교육 비전의 큰 흐름을 만들어가는 이런 것으로 이제 괴산을 어, 상징적인 지역으로 삼고자 하고, 그 어, 이제 에, 목표에 괴산고가 있다.
네. 음. 네. 네. 음.
그래서 괴산군 전체를 뭐 유치원부터 고등학교까지 그런 어떤 미래형 교육 비전을 실험하는 어, 그 클러스터로 만들어가고자 합니다.
네. 음. 그런데 이 이창현 괴산군수하고도 인터뷰를 했거든요.
네네네네.
근데 그쪽 그, 저 군수님이 좀 아쉬워하는 거는 이제 교직원 선생님들이 학교에 괴산에서 머물면서 학생들의 이제 방과 후에도 선생님으로서 좀 이렇게 보살펴 줬으면 하는 이제 그런 바람을 갖고 계세요.
네. 네네. 네네네. 네, 네. 네, 네. 네. 네네네.
그거 참 그 이해가 되면서도 또 현실적으로도 하려면 쉽지 않은데 교육감님 생각은 어떠세요?
예. 저희가 이제 그 지자체와 아, 교육도 같이 살리고 그걸 통해서 지역도 같이 살려야 된다는데 아주 공감대를 지금 이루고 있고요.
음.
어, 저희들이 그 소멸 위기에 있던 소규모 학교들을, 작은 학교들을 학생들이 이제 교육적 필요에 의해서 유학 오고 싶게 만드는 이런 흐름을 만드는데 계기가 된 것이 바로 이창현 군수님이 에, 그, 어, 과감하게 투자를 하고 있는 어, 그 주거 지원 대책.
음. 네. 네. 네.
어, 뭐 옛날에 우리가 도시화를 지향할 때는 도시가 아이 기르기 좋, 좋다고 할 때 아이들을 자치 하숙을 시켜서라도 유학 보냈잖아요.
그렇습니다. 네.
근데 이제는 아이들을 어, 괴산으로 어, 또 자연으로 숲으로 교육적 필요에 의해서 유학 보내고 싶은 분들에게 주거 걱정 없이 오실 수 있도록 하자.
음, 음. 음.
요거를 지자체에서 어, 아주 마련해 주겠다.
네. 그렇죠.
아, 이런 프로젝트란 말이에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사실은 큰 호응을 얻고 있기도 합니다.
음.
그런데 이제 어, 군수님들은 그게 또 선생님들도 지역을 지켜줘야 된다.
네, 맞습니다.
그러지 않으면 선생님들의 주거 공간도 걱정스러운데 에, 그거는 이제 교육청이 좀 만들어줬으면 좋겠다.
음.
그래서 저희가 어, 괴산고등학교 주변에 에, 교직원 어, 공동 사택을 에, 그렇게 좀 마련해 주고자 아, 그런 계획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음. 아, 네. 교육감님께서 그동안 추구해 오신 다양한 정책과 그 교육 철학을 바탕으로 해서 이 변화하는 지금의 환경에 앞으로 이 지역의 인재들을 어떻게 육성하실지 아, 뭐 괴산고를 포함해서 한번 말씀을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지금 이제 지역을 살리려면 지역의 정주 여건을 에, 아주 좋게 해줘야 된다.
음. 음.
그래서 저희는 일터를 만드는 자치단체의 노력과 배움터를 학교 안팎에 풍부하게 다양하게 조성하는 우리 교육당국의 노력이 같이 지역을 살려낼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네.
정말 이제 지역에 와서 숲 가까운 데서 아이들이 자라는 것이 글로벌 리더로 자라는 가장 복된 공간이다. 이런 이제 흐름을 만들어 갈 거고요. 또 아이들이 여기 와서 학교 밖에서 또 배움터를 많이 가져가자면 요거는 학교 선생님들 외에 마을 교사들도 필요한 거예요. 자치단체에서는 새로운 형태의 일자리, 좋은 일자리일 수도 있단 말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자치단체에다가도 지역 일자리 창출 차원에서라도 요 학교 밖 배움터 조성을 위한데 과감한 투자를 좀 부탁을 드리고 싶기도 합니다. 종래 아이들이 떠나가던 동부 측에 그런 시군들이 어, 미래형 교육을 받을 수 있는 곳이다. 아, 이렇게 만들어가면 이것이 세계교육 비전일 수도 있지 않겠는가, 세계를 선도하는. 그래서 우리 충북이 그런 이제 큰 그림을 가지고 어, 나아가고 있는데, 에, 우리 도민들과 교육가족들께서 이걸 함께 꿈을 꾸어 주셔야 아, 더 현실로 가까워질 수 있다. 이런 좀 어, 당부를 드리면서 어, 기대와 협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바쁘신데 장시간 시간 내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